자, 정규분포. 자, 요거 설명을 조금 더 보충적으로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대해서 색깔은 초록색으로 할까? 됐네. <laughs> 밝은 색으로 할까? 모르겠다. 자, 됐습니다. 자, 정규분포 등기자. 독일의 수학자 칼 가우스입니다. 가우스의 이름을 본따 정규란 말은 영어로 뭐 노멀이라는 의미니까, 또 말 또는 뭡니까? Gaussian 분포라고 됩니다. Gaussian distribution은 그죠? 라고도 하고, 정규 분포는 연속 분포 모형의 중요한 역할을 되어 있죠. 우리가 연속 확률 변수에 대해서 대표적인 분포라고 그랬습니다. 정규 확률 분포는 두 모수인 U가 뭐였습니까? 평균이었고 시그마가 표준 편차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정규 분포는 자, 노멀에서 n에다가 여기다가 뭡니까? 평균을 적고 표준 편차로 표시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정규분포의 변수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죠. 이 그래프 개형을 앞에서 설명했으니까 이해되겠죠. 실제로 대부분의 값은 뭡니까? 자, U에다가, U는 평균에다가 뭡니까? 플러스 3분의 시그마, 마이너스 3분의 시그마. 이 대칭이라 그랬죠. 아까 전에 기억나시죠? U로부터 뭡니까? 시그마만큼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간다는 의미를 이렇게, 요거는 뭡니까? 시그마 쪽으로 3칸, 오른쪽으로 3칸, 요거는 왼쪽으로 3칸, 대칭 구조로 가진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U하고 시그마에도 정규 확률 분포의 fx의 자연 대수인 E가 아까 2.71828이라 그랬죠. 파이는 3.14159라 했습니다. 의존함수죠. 그죠? 그 다음 정규, 요거는 뭡니까? E하고 파이라는 것은 상수 아닙니까? 그죠? 이 값에 따라서 뭡니까? 그래프 개형은 똑같은데, 그래프가 좀 더 홀쭉하냐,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 모양이 조금 변화된다는 이야기지, 전체 그래프 개형을 변화시키지 않는다는 얘기죠. 정규 확률 변수의 평균은 U이고 분산은 시그마 제곱임을 이제 증명도 할 수가 있습니다. 정규 분포는 언제나 대칭적 분포이며 다음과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겠다는 얘기죠. 자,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크게 해볼까요? 자, 정규 분포의 모수는 뭡니까? 평균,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있고, PDF는 금방 했죠. 시그마의 루트 2파이분의 1에다가 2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시그마분의 x-u의 전체의 제곱이다 라고 했습니다. 정의역은 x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다. 그래서 그래프 개형을 이렇게 요 그래프 개형이라 그랬죠? 여기 뭐가 됩니까? U가 되고, 요 칸 간격이 뭐가 됩니까? 간격이 U에다가 시그마라 그랬고, 여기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평균은 U가 되고 표준 편차는 시그마라 그랬습니다. 대칭적이고 종 모양의 뭡니까? 대형 분포다. 이렇게 가시고, 자, 엑셀에서 우리가 나중에, 그죠? 나중에 합니다. 나중에 실습할 텐데, 자, 엑셀에서, 그죠? norm.dist normal distribution 치면은, 그죠? 요 PDF 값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뭡니까? 0이라는 것은 뭡니까? 0이라는 것은 그냥 함수값입니다. 그죠? F x의 함수값이고, 자, 1이라는 것은 이제 뭡니까? 누적입니다. 누적. 그러니까 이제 요건 누적이니까 뭡니까? 확률값 계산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건 나중에 우리가 하니까 여러분 참고로, 그죠? Normal distribution, 그 다음에 정규분포에 대한 계산할 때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계산 방식에는 뭡니까? 확률 계산 방식이죠. 확률 계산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엑셀, 두 번째는 수학에서 뭡니까? 정적분이죠. 그래서 이제 주로 아마 엑셀을 가지고 할 테고, 수학에서 정적분은 뭡니까? 아래에서 한번 설명을 한번 간단하게 해보고, 여기 그죠? 추천. 이거, 요거는 뭡니까? 참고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규분포에 대해서 정규 확률분포 함수 PDF는 그죠? 밑에 그림처럼 U에서 최대값을 갖고, U의 최대값이랑 U에서 뾰족하다는 얘기죠. U에서 최대값, 여기 U였습니다. 최대값을 갖고 U의 플러스 마이너스 시그마에서 변곡점을 갖는다. 정말 여기 뭡니까? 여기 이제 변곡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U 플러스 3 시타 이상에서 X축에 닿지 않고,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계속 뭡니까? 플러스 무한대, 요거는 마이너스 무한대 가지고, 이거는 닿지는 않습니다. 계속 뻗어가서, 그죠? 계속 같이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 말이 뭡니까? 닿지 않고 단지 X축이 점점 가까워질 뿐이다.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DF, 이 CDF는 이제 확률이죠, 그죠? CDF 확률인데 이 CDF의 값은 이제 뭡니까? 정규 확률 변수의 CDF는 그 확률 값이 가면 갈수록 뭐가 됩니까? 전체가 1이니까, 그죠? 그 1에 이제 가까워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CDF는 그림 7-5에서 옆으로 누운 S자 모양이며 CDF는 1에 가까워지면 1에 닿지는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확률이 이제 1에 가깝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누적이 돼서 누적 확률을 CDF를 하죠. 요거는 이제 PDF는 뭡니까? 일단 함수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정규분포는 우리가 앞에서 하나 예를 들었죠. 그죠? 이거하고 이거의 차이는 뭐가 됩니까? 요 평균은 다르죠. 다르고 뭡니까? 표준편차도 다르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두 개의 차이점을 보고 여러분들이 그래프 개형을 예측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정규분포 예는 자연공학과 공학에서 물리적 측정 결과는 정규분포를 따르는 경우가 많다. 자연과학에서 이런 뭐 실험한다, 아닙니까? 그죠? 공학에서 어떤 물리적 측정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정규분포를 따르는 경우가 많다고 그럽니다. 또한 정규 확률 변수는 경제, 금융, 마케팅 등 관련 데이터에서도 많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정규분포가 제가 연속확률 분포에서 가장 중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이런 형태를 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규분포는 특히 추정과 가설 검증을 위한 표본 분포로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나중에 우리가 9장인가 가면, 그죠? 추정, 가설 검증도 배우게 됩니다. 그죠? 거기에 대해서 다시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속적인 눈금으로 측정되어야 한다. 분명한 중심 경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 다음 단봉을 가지고 있습니다. 싱글 피크라는 게 아까 전에 그 뾰족한 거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 피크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피크가 한 개라는 이야기죠. 즉 뭡니까? 여기 한 개라는 이야기입니다. 피크. 한 개, 그죠? 두 개, 세 개 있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단봉입니다. 단봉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여기 한 개, 이걸 단봉이라고 그러죠. 점차 줄어드는 꼬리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뭡니까? 이렇게 점차 쭉 이렇게, 그죠? 이렇게 쭉 줄어드는 거죠. 요거 근데 X축하고는 이렇게 닿지는 않죠. 그죠? 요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평균을 중심으로 대칭적이어야 된다. 양쪽 꼬리만 같은 여기 이제 서로 뭐가 됩니까? 요걸 중심으로 해서 대칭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정규분포를 이제, 그죠? 계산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연속 확률 변수 X가 평균 U, 분산을 U, 제곱을 가질 때 확률 밀도 함수, 여기 뭡니까? P, D, F죠. 자, 구분하기 위해서 X 대신에 U하고 시그마도 같이 엮겠습니다. 자, 그럼 뭐가 돼? PDF는 여기 우리가 앞에서 말한 F의 X와 같은 겁니다. 루트 2파이분의 시그마 E에다가 또 같은 거죠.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그죠? 여기 전체 아까 제곱했죠. 그죠? 요거는 같은 경우죠. 요거는 뭐가 됩니까? 요거는 같은 경우죠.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시그마분의 x 빼기 u에, 자, 이거 같은 경우죠. 이거 하면 시그마 제곱이고 x만 u 제곱 마이너스 b니까 같은 경우입니다. 그죠? 그래서 앞에 말한 PDF라는 이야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확률은 뭡니까? 확률이 1이라는 이야기는 이제 정규분포를 따르고 확률 밀도 함수가 주어져 있으면, 자, 적분하는 거죠. 자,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의 이것은 1이라는 거죠. 이 의미는 뭡니까? 의미는 요거죠. 여기 u입니다. 그죠? 요 u일 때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고 여기 뭡니까? 플러스 무한대죠. 요거 면적이 뭡니까? 요 면적이 확률이라고 그랬죠? 면적이 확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 전체의 면적이 바로 확률이므로 결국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확률이 항상 모든 전체의 확률은 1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요 전체의 면적이 항상 1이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